안녕하세요. 진짜 요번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되게 오랜만이고 또 부정도 끼고 그러다 보니까 좀 턴이 좀 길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굉장히 고대했습니다. 여러분들 만나는 거. <laughs> 근데 우리 대표님이 날 사랑 안 하는 것 같아요. 나 꼭 이 얘기 짚고 넘어갈 거야. <laughs> 근데 요전에 제가 요번에 집을 옮겼어요. 예, 좀 산속 같은 이런 데로.
네.
누가 얘기하면 전원주택이라고 하는데 아니요, 전원주택이라고는 안 하는데 어쨌든 뒤에 산이 있어요.
음.
근데 요번에 눈이 많이 왔었잖아요.
음.
네, 그날 상황이 눈이 정말 일을 나가야 되고 많이 잡혀있는 상황이었고 손님도 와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너무 답답했어요. 근데 다 갇혀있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아, 이게 미끄러져서?
눈은 막 오는데 계속 여기 딱 문을 여는데 온천지가 하얀 거예요. 계속 눈은 오고. 그랬을 때 내가 막 마음이 조급하더라고요. 근데 옛날에 그 봉이 김선달 아시죠?
네.
그 봉이 김선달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그분이 어떤 상황이라도 굉장히 풍류를 잘 읽고 그 극한 상황에서도 지혜롭게 아주 잘 이겨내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런 제가 언젠가 어느 스님한테 들었던 얘기가 있었어요. 봉이 김선달이 아주 어느 겨울날 어느 그냥 한적한 깊은 산골을 지나다가 그냥 너무 밤이 깊어서 그냥 어느 그냥 초가집 하나가 밤 산속에 있더래요. 그래서 거기 가서 하룻밤을 자고 잤는데 아침에 눈을 딱 뜨고서 문을 탁 열었는데 온 세상이 하얗더래요. 그러니 가지도 오지도 못하는 상황인 거야. 이 집은 너무나 누추하고 조그매서 거기서 밥 한 끼를 더 얻어먹고 있자니 너무 미안하고 더 이상 있을 수도 없고.
네.
그런데 이 김삿갓이 하늘을 보면서 문을 탁 열어놓고 시를 한 수 읊었답니다.
음.
뭐라고 읊었냐면은 천황시가 죽었는가 지왕시가 죽었는가 온 세상이 하얗게 소복을 입었구나. 근데 행님이 문상을 오니 처마 끝에 고드름이 슬피 우는구나. 그러면서 그렇게 한 수 수를 읽었답니다.
음.
<laughs> 그래서 그것을 제가 가만히 듣고 나니까 어떠한 상황이라도 참 그 김삿갓은 그 아름다운 시를 읊었구나. 그러니까 내가 그 상황에서 전부 다 하였어요. 진짜 우리 집이 이 전체가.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조급한가?
음.
어?
그 선인들은, 그 옛날에 그분들은 다 보도를 걷고 이렇게 하는데도 그 상황에서도 그 아름다운 시를 한 수 읊어놓고 가는데, 천황씨가 죽었는가, 하늘에 계신 분이 죽었는가, 지왕씨가 죽었는가, 땅에 계신 분이 죽었는가, 온 세상이 하얗게 소복을 입었다고 이렇게 예쁜 그렇게 표현을 한 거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생각을 하면서 내가 아, 조급하지 말아야겠다, 조금 마음을 늦춰야겠다. 근데 현대인들이 많이 그래요. 지금도 이렇게 오면은 우리 신도들도 또 와서 뭐를 진짜 죽을 듯이 와서 얘기해요. 한 30분 울고 또 가요. 얘기해보라면 그건 다 얘기하고 가면 후련해졌어요. 그러니까 30분 전에 금방 죽을 것 같은데 다 울고 얘기하다 보면은 나 지금 후련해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듯이 그 순간에 그 몇 분 사이를 내가 못 견뎌서 나 스스로를 버리는 사람도 있고 또 남을 해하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현대는 그런 걸 봤을 때 조금은 내가 마음을 조금 내려놓을 줄 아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기해년에는 우리 그 돼지를 보면 폭실폭실 하잖아요. <laughs> 그랬듯이 조금 날카로운 선보다는 동글동글한 마음을 갖고 이렇게 살면은 좀 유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올해는 나도 급하게 이렇게 마음 먹고 가는 것보다는 좀 여유를 갖고 내가 하나 좀 남한테 내줄 줄도 알고, 남한테 있는 거 그거 내가 저거 가져오면 내가 다 99개 가진 사람이 한 개 가진 사람 걸 그걸 하나 뺏으려고 한다랍니다. 그런 마음보다는 내가 한 개를 가지고 있어도 내가 내어줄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